이 순간 나에게 공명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이 더 좋은 질문입니다. 무엇이 나에게 기분을 좋게 하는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은 무엇이고 어울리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 안에서 나만의 흐름을 찾아 진실의 바다를 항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진실과 연결하는 것이 복잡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필요도 없습니다. 천천히 심호흡을 세 번 하고 세 번 하고 지금 내 기분이 어떤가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만큼 간단한 방법도 있습니다. 자기 사랑의 제스처로 가슴에 손을 얹고 잠시 동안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상태로 있을 수 있습니다. 밖으로 나와 심호흡을 하고 조용히 주변을 둘러보며 현재의 순간과 연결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새가 노래하고 벌이 윙윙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자신의 감정을 느낄 수 있는 평화로운 공간으로 쉽게 빠져들 수 있습니다. 촛불을 켜고 기분을 좋게 하거나 진정시키는 향기를 들이마시고 작은 진언을 반복하는 등 간단한 의식으로 자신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나는 소중하다. 나는 소중하다. 나는 소중하다. 또는 나는 있는 그대로 사랑받는다라는 그런 주문을 외워보세요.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보세요. 정기적으로 자신과 소통하는 방법을 찾다 보면 어떤 감정이 자신에게 공감하고 어떤 감정이 공감하지 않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어떤 것이 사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직감적으로 그것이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사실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 누구와도 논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의 관점을 정당화할 필요도 없습니다. 의견을 말할 수도 있고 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받아들일지는 스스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어떤 신념을 받아들일지는 여러분이 결정합니다. 말하자면 이 삶이 뷔페에서 어떤 부분을 소화할 것인지 어떤 부분을 거부할 것인지 여러분이 결정합니다. 뉴스가 귀찮으세요? 그렇다면 끄세요. 뉴스에 흥미를 느끼나요? 그렇다면 시청하세요. 친구가 추천하는 보충제가 영감을 주는 것 같나요? 아니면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나요? 여러분의 감정은 자신에게 맞는 것과 필요하지 않는 것을 알려주는 단서입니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느끼지만 막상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나요? 어쩌면 지금 여기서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일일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살을 빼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러한 내적 갈등은 여러분을 막막하게 만들고 많은 분들이 스스로 게으르다 또는 의욕이 없다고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일을 왜 하지 않는가 고민하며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에 나의 진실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으로 돌아가 보세요. 지금 여기에서 나를 울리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으로 돌아가 보세요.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고 건강해지고 싶지만 솔직히 몇 파운드가 더 찌는 것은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건강해지고 싶지만 헬스장에 가고 싶지 않다는 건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진실에 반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사랑의 의식에 그들의 진실을 너무 철저하게 질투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창조주에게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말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른 식단을 찾고 체육관에 갈 때 살을 뺄 수 없어요 라고 주장하면서 동시에 어느 쪽도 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의 마음에 항복하세요. 자신의 진실에 항복하십시오. 창조주는 당신이 당신 안에 품을 수 있는 사랑의 진리를 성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창조주는 당신을 기쁘게 하고 물을 만족시키는 음식으로 당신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창조주께서는 함께 걷고 싶은 친구를 통해 영감을 주실 수 있고 기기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통해 춤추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실 수도 있습니다. 마당이나 집을 정리하라는 영감을 받아 움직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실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은 수천 가지가 있습니다. 공명하는 진실만이 여러분에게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진실이 여러분과 공명하는 한도 내에서만 받아들이면 됩니다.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진리만이 여러분에게 효과가 있습니다. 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수천 명의 다른 사람이 유용한 정보를 찾을 수 있지만 그 정보가 여러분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킬 때만 효과가 있습니다. 생명 자체의 창조적인 힘인 사랑의 영은 여러분의 세포 하나하나, 여러분의 상태, 생각, 삶의 환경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향한 완벽함과 기쁨으로 당신을 인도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은 자신에게 좋은 것입니다. 억지로 느껴지는 것은 종종 공감을 얻지 못합니다. 매일 잠시 침묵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숨을 쉬세요. 자기 수용의 정신으로 자신의 감정과 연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어떤 것이든 하세요. 이 시간을 잘 활용하면 다른 사람의 진실을 지적으로 분류하는 데 드는 수많은 시간을 절약하고 대신 지금 여기에서 나에게 공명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진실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정말 사랑합니다. 끈적끈적했는데 이거 받으면 이거 있잖아요. 간첩표 캠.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 주셔야 돼요. 신현님의 새로 시작해서 울컥 대한민국에 이어 반딥스 시집, 여러분들한테는 놀랄만하고 아주 기쁨을 줄 수 있는 시집을 새 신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응원 <laughs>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